다 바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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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작어.
마이크 바꿔주세요.
어, 오케이.
아프리카 운동이 안 되네. 아, 짜증나.
뭐야? 이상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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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형 잘 들려요?
음, 들려. 어.
아, 그럼 이걸로 해야겠다. 마이크 바꾸니까. 네. 아, 진짜 손이 계속 떨리네. 미치겠네.
왜?
아, 저 운동 두 시간 반 하고 왔어요. 두 시간.
미친 거 아니야?
아, 원래 하체하고, 아, 하체를 좀 일찍 끝나가지고 한, 한 삼십 분만 더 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재렬이 형이 딱 와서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더 하고 그러고 왔죠.
응. 어. 장어다.
뭐야, 어, 그 형, 팀, 팀 돼 있는 거 맞죠?
어.
네.
그거 다시 그거 해봐.
아니, 팀 돼 있는데 솔로로 돼 있길래.
오늘 제 목표 스쿼드 딜량 삼백입니다. 형, 맵 뭐 하실래요, 형? 에란겔 미라마 사녹.
아무거나 해.
간단하게 사녹하겠습니다.
진짜냐?
쉽고 빠르게 사녹 고입니다.
알았어, 잠깐만.
네. 저 뒤질 것 같다. 뭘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음, 돌아가자.
아,
아, 그만 먹을래. 응.
형 어디로 가실래요?
잠깐만. 니 가고 싶은데 가.
저 판단 킬 사 킬씩은 해야 돼요.
아, <laughs> 그러니까 가고 싶은데 가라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초반 킬이 좀 중요하긴 한데 루인스 가시죠.
아,
초반 딱 킬하고 간다는 마인드.
참고로 형이 초반에 약하다.
저도 초반에 좀 약한 편이긴 해요.
형은 좀이 아니라 많이 약해.
어, 그러면 초반 싸움 좀 안 하게 저희가 닦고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라카이까지 땡기죠.
아니야, 괜찮아.
아니, 저도 괜찮아요.
어디?
저도 라카이, 라카이 오른쪽 끝에.
아, 오케이.
저도 초반보다 후반 싸움이 좀 더 강한 편이라.
여기 있나?
전 여기 피씨방에 렉이 없어서 여기만 옵니다. 제 주위 사람들은 여기 절대 안 와요.
간다. 가자. 뿅.
어, 좀 더 내, 이따 내려도 돼.
형은 먼저 내리. 넌 나중에 내려도 돼.
아니, 비슷하긴 하겠다. 어차피 거긴 거기.
원래 더 일찍 내렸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저희 쪽 땡기는 애들 있다. 형 바로 옆에 세 명, 네 명.
아니야, 멀어.
그래도 쭉 땡길라나? 아니, 얘네 라카이까지 와요, 형. 형 바로 왼쪽하고 형 위.
아, 그러네.
네.
그러네, 라카이 가네. 창고를 빨리 먹어야 되겠네. 어, 틀었다.
세 팀? 두, 한 팀 빠졌고.
뒤로 빠졌다.
세 명 빠졌고, 두 명 계속 그대로. 두 명도 빠진다.
오케이. 최대한 빨리 털어야 되겠네.
역시 이게, 이게, 이게 뭐냐. 낙하산이 고인물이라 애들이 많이 빠져요. 고인물 낙하산. 보라색. 아, 이거 형 사운드 줄이고 저거 별 켜야겠다. 배그 소리보다 형 사운드가 더 커요.
줄여!
디코 사운드.
디코에서.
네. 됐다.
줄이면 되지, 뭐가 어려워.
아마 애들 여기 언덕 위로 바로 오겠네요. 대충 털고.
어, 그럴 것 같아.
아, 디엠알이랑 에이알 하나만 주라. 많이 안 바랄게. 너무 많이 바라는 건가?
음.
자기장도 나쁘지 않고.
가방이 구린데? 가방이 왜 이런 거밖에 안 나오지?
아, 에이케이 써야겠다.
에이씨. 아직 저 끝에 이거 바닷가에 있는 거 이거 안 털었어.
네.
이래 가방인데 안 나와. 저 끝에 것도 안 털었어.
네. 얘 싸운다. 여기지.
아이씨, 이래 가방이 없네.
아, 나이스. 음.
가자.
네. 어, 여기다, 여기. 제핑. 사운드. 바로 맴매하러 갑니다.
왜 칠탄 버려, 씨.
좀 먼 거 같긴 한데 내 사운드.
멀어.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처음엔 좀 가깝게 들렸는데 그 다음엔 좀 멀게 들려져.
잘못 들었어. 멀어, 멀어. 지금 좀 내가, 내가 들었을 때는 좀 먼 것 같아.
애들 이쪽으로 올라올 텐데.
내가 봤을 때 그냥 빠진 것 같은데. 어차피 자기장이, 자기장이 저쪽이니까.
그럴라나요? 아, 이 새끼 다 한국인이 아니네. 한국이었으면 맞짱 들어올 텐데.
여기 중요한 건 여기 안 털렸는데? 여기 작은 집밖에 없.
여긴 털렸어요, 여기.
형이 있는데 지금 여기는 안 털린, 아, 털렸다, 털렸다. 아, 털렸다, 털렸다. 잘못 봤다.
아, 지금 첫 판이라 시야가 엄청 안 따이네. 그냥 저희 집 들어가죠.
저쪽으로 올라갔을 것 같아. 어, 이쪽으로 올라갔을 것 같아.
시야가 지금 하나도 안 따져요.
그 정도야?
아, 진짜 지금 운동도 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시야가 안 따지는 느낌.
뭐지? 아, 잘못.
일 끝나고 운동하고 피씨방 오고
오토바이 소리.
사운드 확인. 야, 저희 쪽 아니다. 자기장 바로 있.
위에, 위에.
아씨. 한 발을 못 맞추네. 다 튀네, 다. 그냥 뺀다.
아, 이 새끼 넘어갔다. 쏜다. 아이샤.
아, 뒤집어 했다.
네, 조심해, 조심해.
폭.
어디 쪽이야? 어디 쪽이야?
하나 기절. 하나 저기 제가 스마트핑 이거 살리러 간다. 살려 뛰어요 지금.
아, 오케이, 보였다.
크게 돌게요 저.
아.
나이스. 와, 방금 반응 잘했다. 돼질 뻔했네.
와, 이대 가방이다. 구성 필요 없어. 대키 하나만 있으면 쓰지.
저 스크스 먹겠습니다.
아, 먹어. 좋다.
배우랑 일단 먹고.
하, 대가리만 노렸나 내가? 진통제 두 개를 빨아버려. 아, 안돼 안돼. 진통제 아껴야 돼. 음, 이 앞에 안 틀렸다.
자기장 멀어요. 아, 배열 하나 안 떠주나?
여기 삼배라도 있다.
어, 삼배, 삼배 저 먹어.
여기 여기 요 안에.
네, 네, 삼십 먹.
이 집 말고 저 집.
네. 나 왜 가방이 꽉 찼대? 살만하네. 자기장 들어가기 전에 구상 하나 빨고 들어가야겠다. 와, 진짜 무서운 새끼들. 씨발, 거기서 총소리 듣고 대기 타고 있네.
삼배.
직진거리. 이쯤? 이쯤? 여기쯤인데, 여기? 제가 인하다가 싸우는 것 같아요. 킬로가 안 떴거든요?
음.
아마 아직 교전 중일 거예요. 아직 안 떴어요. 하고. 좀 멀다.
그 앞에 집인가 보다. 그 앞에 집. 네가 아까 핑 찍은데 그 앞에 집.
네.
이쪽에 사람이.
오른쪽에 수륙양용차 불렀다. 아, 제발 레드 존. 지랄 좀 하지 말죠. 그렇게 오래 교전하면 안 되지, 친구들. 더 먼데요? 이거 자기장 인인데? 왜 이렇게 뭐, 이거 원래 이렇게 멀더래? 뭐 패치했어요?
몰라.
거리 이번에 그 버그 때문에 먼 거리 안 들려가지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다시 패치했나 보네요.
어. 잘 들리던데?
여기 집인데 지금. 에?
좀 오래됐어, 그거.
아니에요. 좀 버그 때문에 이번에 발소리도 어느 정도 거리에서 확 들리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 적응하는데 좀 걸렸는데 한 네다섯 시간 걸린 것 같은데 또 이- 바뀌었네.
아,
여기 집 안에 있어요, 애들.
집 안에 있다고?
확인. 예, 오토바이 타고 갔다.
아, 저쪽?
연막 하나 펼쳐져 있고. 연막 한번 돌아서 째볼게요. 밖에 자기장 안쪽이다, 안쪽. 이쪽?
아까 오른쪽에 들렸어, 방금 총소리는.
예, 예. 제가 핑 찍은데.
어, 어.
연막이 이쪽인데. 연막 안, 연막 쪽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나의 집 안으로 들어왔어. 아니, 저기, 집 쪽으로 왔어.
저 뭐야, 아, flare gun 쏜데 저기가, 저게 카구팔 사운드인가. 사운드 거리 계산이 안 돼.
혹시나, 혹시나 삽에 있을까 싶어서 봤더니 없다.
자기장, 형 빨리 뛰어야 돼요, 이거. 자기장.
보이냐?
아니요, 가려져 있어요, 지금.
아, 오늘도 마라톤이네.
그러게요.
아, 요즘 계속 마라톤만 하네.
힘드네요. 어, 파이난 쪽으로 돌아 들어가야 되나?
인정. 잠깐 환경 설정 좀 만질게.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뭐지? 저 방금 이 집에서 사운드 들었는데? 아, 잘못 들었다. 아, 다행이다. 아, 진짜 개씨변태인 줄 알았네.
에이, 그래도 그 정도 변태가 있을까?
많아요, 형, 은근.
아, 그래?
저 진짜 별의별 애들 많이 봤어요.
앞에 있다.
네, 저희 다 일부러 다리로 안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리 한 번만 체크해볼게요.
다리에 있어, 다리에 있어.
네, 다리 안에 있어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다리.
여기서 쏴서 죽이면 되겠다.
다리 건너서다. 다리 건너서 이거 지금 간다, 예.
다리 건너서 하나 있고, 저, 저기, 저기, 쏠까 말까.
네. 차요?
차, 차 소리.
어, 어떻게 한 번도 안 맞지? 나 에임 정확히 따라가는데. 아, 에임 연습을 해도 똑같네, 씨발.
이쪽으로 건너면 걸어서 건너요.
어, 걸어도 돼. 안 보여, 저기서.
왼쪽 파이난에서 자기장 맞으면 나오는 데 조심하고. 자기장 좀 맞을게요, 형.
음,
왼쪽 보인다, 한 명. 저 쏠게요. 여기 이백이십 방향. 보여요?
안 보여. 아, 다 봤어. 나무 뒤로 숨었다.
나이스. 하나 더 있다. 기절이에요. 오른쪽.
오오오오.
어디에요? 바위 뒤?
옆에, 옆에, 바이디, 저기, 여기. 옆에, 옆에, 옆에 보여. 여기 보, 밖에, 아, 바로 옆에서 보여. 삼백사십오 방향, 내 방향에.
어.
어어, 그, 거기, 그쪽에 있어. 아.
와, 개잘 쏘. 와,
어떻게 에이케이를 저렇게 쏘지? 봐봐야지.
개잘 쏘네. 아, 개못 쏘네, 나 진짜. 아, 방금도 처음에 녹이고 한 명 봤어야 되는데. 아, 정신 차렸는데.
야, 이 새끼 석궁으로 쏴, 석궁으로.
네, 처음에 제 쪽으로 사운드 들린 거 들렸어요. 옆으로 지나가는 거. 그래서 그 소리 들린 줄 알았.
야, 어떻게 더 웃긴 거는 나한테 안 쏘거든?
네.
데스캠 봐봐봐.
저 데스캠 안 봤어요, 일부러.
이 새끼 뭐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 뒤를 쏘고 있는데 내가 맞아.
그냥 존나. 네. 아,
아, 이거는 렉 때문에 그러나? 봐봐.
그럴 수 있죠.
아이씨. 그럴 수 있다고?
아, 근데 잘하는 애들 엄청 많으니까.
아니, 근데 내 완전 완벽하게 내 뒤를 쏘는데. 한 번만 더 볼게.
아, 이게 death cam lag 있어요.
와, 렉 때문에 그런 건가?
Death cam lag이 있어서 저 death cam 잘 안 봐요. 진짜 핵 같은 애들만.
몰라, 씨, 신고해. <laughs>
그것도 나쁘지 않죠.
이거 신고야, 씨. <laughs> 아, 승부 왜 하냐, 짜증나게. 마스테리 버블. 뭐 주냐? 비피? 비피 주네?
형, 형이 지금 시즌 골드죠, 형?
어?
골드, 경험. 경험 타이틀이죠.
몰라?
맞을까요? 저한테 보이는 게, 어, 맞네요. 저랑 똑같네요.
아, 집중이 안 된다, 집중이 미치겠네.